저는 섬유를 재료로 해서 살아있는 생명체의 몸을 표현하고 있는 작업을 진행하는 작가 김영혜라고 합니다. 이 몸이란 것은 어, 살아있는 생명체의 의식, 마음 이런 것을 감싸고 있는 옷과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른 존재와 관계를 맺게 하고 또 존재를 현실 속에 있게 하고 음, 그리고 다른 존재나 아, 다른 사물들과 관계를 맺을 수 있게 해주는 음, 그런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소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어, 몸은 누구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편적인 동시에 그 몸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 행동이나 아, 행위들은 개별적인 내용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몸에 관심을 가지고 몸을 주제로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몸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재료는 섬유입니다. 이 섬유는 인간의 피부와 굉장히 닮아 있어요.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생명체의 옷이라는 개념에서 저는 어, 섬유를 어, 바느질하고 어, 해서 어, 어, 생명체의 몸을 표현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바느질 기법을 이용해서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바느질이라는 것은 뭐 딱히 기술이라고 할 수도 없을 만큼 누구에게나 낯익고 친숙한 방법입니다. 바느질과 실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윤곽선을 어, 그려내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다가 아, 필러, 충전재를 넣어서 양감을 만들어냅니다. 곡선이라든가 또 그 필러로 채워진 면이 만들어내는 곡면이라든가 그 다음에 패인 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떤 그 살아있는 생명체의 그 신체의 일부로 읽혀지는 것이 재밌어서 거기에 포인트를 두고 작업을 진행을 해왔습니다. 실로 드로잉을 하기 위해서 어, 판넬에다 천을 씌웠습니다. 그래서 이때 사용하는 천은 굉장히 탄성이 강한 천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 표현하고자 하는 신체의 그 모양을 요 백목을 이용해서 드로잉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바느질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때 천은 어, 안에 충전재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겹을 겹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과 바늘을 이용해서 제가 원하는 어, 몸의 형태를 드로잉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천과 천 사이에다가 원하는 형태의 볼륨감을 위해서 필러를 채워 넣게 되겠습니다. 어, 여기는 어깨 부분, 그다음에 여기, 그다음에, 어, 근육의 흐름이나 근육의 덩어리의 정도를 생각을 하면서, 어, 솜의 예, 부피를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단단히 뭉친 다음에 예, 볼륨감을 만들어 주게 되겠습니다. 탄성이 강한 천이기 때문에 단, 당겨가면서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볼륨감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 작품은 몸 조각입니다. 어, 이렇게 안에 필러를 채워 넣어서 볼륨감을, 어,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채색을 한 다음에, 어, 또 다른 이 볼륨감을 살리기 위해서는 또 다른 재료를 이렇게 원하는 형태로 넣어서 또 다른, 어, 입체감을 살린 작품이 되겠습니다. 제 작품은, 어, 재료가 주는 느낌 때문에 굉장히 촉감, 촉각적인 느낌이 강한 작품입니다. 보시는 분들께서 눈으로 만지는 그런 작품이 되기를 바랍니다.